원주 디비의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박인웅, 로슨, 김종규, 강상재, 알바노가 선발로 나섭니다. 서울 에스케이의 선발 라인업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최원혁, 송창용, 워니, 최부경, 홍경기가 베스트 파이브로 나섭니다.
강상재 선수가 많이 빨라졌죠.
예,
네, 앞서면서 뛰는 거 보니까 굉장히 가벼워요.
그렇습니다.
네.
로슨 빙글 돌았습니다. Floater 들어갑니다.
어, 네. Floater는 지금 <laughs> 워니 선수의 전문 특허예요.
예,
어, 에스케이는 지금 국내 선수들이 다 패스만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예, 김종규가 쏩니다.
네.
들어갑니다. 김종규의 득점.
자, 강상재 선수가 뒤에서 있죠.
네. 최부경이 빙글 돌아 쏩니다. Fadeaway 들어갑니다.
따라 들어갔어요. 네. 저렇게 어, 워니 선수 쪽으로 수비가 많이 몰렸을 때는 어, 최부경 선수라든가 외곽에서 좀 해줘야 되거든요.
디드릭 로슨 직접 올려놓습니다.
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And one 깔끔하게 림을 통과했습니다. 자밀 워니 골밑을 봤습니다. 바운드 패스 홍경기 올려놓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아, 움직임이 좋아요.
예. 이어진 원주 디비의 공격 강상재가 이어받았어요. 강상재 미드레인지 백코드 맞고 들어갔습니다.
깨끗하죠.
예.
강상재 선수.
디드릭 로슨, 로슨의 석점 짧아요.
네.
최원혁이 빠르게 공을 잡고 코트를 건너왔습니다. 올라갑니다.
빨라요. 네, 좋습니다.
로슨 옆으로 내줬어요. 김종규, 김종규 골밑 득점.
그러니까 로슨 선수가 어, 욕심을 안 부리는 거죠, 지금.
예, 자밀 워니에게 석점 쏩니다.
어, 좋았어요.
들어갑니다.
이렇게만 해주면 좋죠.
예,
그러니까 미루지 말고 오펜스를 하면 돼요.
최원혁의 석점포 그리고 박인웅이 빠르게 골밑을 공략하는 데 성공합니다.
네.
사 분 아래쪽으로 떨어지고 있는 양팀의 일 쿼터. 이선 알바노 쏩니다.
네.
깨끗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이선 알바노, 자밀 워니, 워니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어요. 경합 상황 김종규가 공을 살려냈습니다.
네.
로슨 강상재에게 연결, 김현호가 이어받습니다. 김현호 직접 쏩니다. 석점포 깨끗합니다.
어, 좋았어요. 네.
허일영, 자밀 워니, 워니와 로슨, 로슨,
아, 이제 들어갔어요. 자, 득점력은.
자밀 워니 선수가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박인웅 선수의 석점포 들어가지 않았고요. 여기서 휘슬이 울렸습니다.
김현호 선수가 끝까지 수비 따라가다가, 네, 전희철 감독하고 접촉이 있었죠.
<laughs> 예, 발을 밟았어요.
네, 전희철 감독 좀 무릎 나갈 뻔했어요, 잘못하면.
<laughs> 코너로 내줬어요.
네.
오재현 워니에게 자밀 워니, 김선형을 봤습니다. 김선형 catch and shoot 돌아 나왔습니다. 김영현의 리바운드.
네. 김영희 선수도 은근히 리바운드를 잘하고 있죠.
어렵게 로슨에게 전달. 그리고 이렇게 득점 만들어냅니다.
top에서 김선형 스크린 받고 움직입니다. 김선형 올려 놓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김선형입니다.
한 타임 빠르게, 반 타임 빠르게 던지기 때문에 블록샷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강상재 석점 쏩니다.
오!
적중합니다. 강상재 석점포.
자, 강상재 선수 컨디션 좋습니다. 네.
그리고 양 팀의 일 쿼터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십오 대 십오, 열 점을 앞선 채 원주 디비가 일 쿼터를 마칩니다. 김영현의 석점 들어갑니다.
네.
석점포를 꽂아넣고 있는 김영현입니다.
좋습니다.
예, 김선형 올려놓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어요. 최승욱 선수가 공을 챙겼습니다.
아, 네.
콧 건너왔어요. 최승욱 그대로 올라가요. 득점 만들어냅니다.
오! 야, 지금 김영현, 최승욱 좋습니다.
예, 원주 디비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이스턴 알바노, 디드릭 러슨, 러슨의 미드레인지 깨끗합니다.
오! 지금 성공을 시키네요. 네.
김선형 코너로 내줬습니다. 오재현 석점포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어제 선수가 코너에서 슛 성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알바노, 알바노 러슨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시키고 있는 디드릭 러슨입니다. 김선형의 연결, 김선형 오세근을 봤습니다.
네.
오세근의 마무리.
아, 호흡 잘 맞아요.
네,
네.
김선형 반대쪽을 봤어요. 오세근 석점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오재현 선수가 공을 살려냈습니다.
아, 네.
러슨이 챙겼어요. 김종규에게 한 번의 연결. 김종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승욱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서울 에스케이 공격이 이어집니다. 허일영 쏩니다. 높은 포물선 들어갑니다.
예, 지금 허일영 선수를 놓치니까 또 들어가는 거잖아요.
디드릭 러슨, 김종규 베이스라인 점퍼 정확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어, 좋아요. 네.
최부경, 허일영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 Catch and shoot 석점 또 하나 적중합니다.
어. 그러니까 에스케이는 이걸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패스 패턴을 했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선수들.
강상재 스크린 받고 움직입니다.
네.
반대쪽 알바노를 봤어요. 알바노 쏩니다. 석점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쳐냈어요.
대박 강상재가 공을 따냈습니다. 김종규 밀고 들어갑니다.
네.
김종규,
자, 김종규 선수 리바운드 쳐냈고 다시 잡아서 골 밑에서 low post up.
김선형, 김선형이 파고듭니다.
빨라요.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올려놓습니다만 득점이 이어지지 않았고 결국은 워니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김종규에게 내줬습니다. 남은 시간 육 초. 강상재가 잡았어요. 강상재 쏩니다.
어.
백코드 맞고 들어갔습니다. 두 점. 허일영 오픈 찬스 석점포 또 하나 허일영입니다.
네.
허일영의 hot hand가 빛나는 순간 오늘 석점포 세 개째.
네.
로슨, 알바노, 알바노가 어렵게 쐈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남은 시간 일 초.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이 쿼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십사 대 삼십팔. 로스. 김종규에게 넣어줬어요.
어우, 좋았어요.
김종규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네. 이 약속된 플레이거든요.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가는 원주 디비. 디드릭 로슨, 강상재, 강상재 석점 들어갑니다.
네. 로슨 선수가 들어가는 척하면서 강상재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좋다. 이걸 알고 있어요.
예. 오재현 돌파, 정면에 쏩니다.
네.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한 번에 김종규를 봤어요. 김종규의 two-hand slam!
네. 원희 선수 줘야죠.
그렇습니다.
네.
자밀 워니, 자밀 워니 floater 득점.
네. 그래서 원희 선수가 해줘야 돼요. 안 들어갈 때는.
예.
네. 네.
강상재 공 받은 이후에 쏩니다.
아우, 좋아요.
삼점포!
이 볼이, 볼줄이, 와.
오재현이 직접 파고드는데 김종규의 block shot, 그리고 알바노의 앞서기 활짝 열려 있습니다.
네. 네. 와우. 김종규 선수의 block shot. 거기서 또 볼을, 저, 루즈 볼을 저 강상재 선수가 잡아서 알바노 선수한테 패스.
예.
알바노 선수. 네.
최부경 선수가 공을 잡고 있습니다. 자밀 워니. 워니가 왼손으로 올려놓는데 들어가지 않았어요. 결국 putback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누가 잘 뛰어주니까, 예.
네.
속공도 잘 나오고요. 네.
박인웅 라인 받고 던졌습니다.
하하. 올라가는 게 찬스 나는 게 꼭 들어갈 것 같죠?
예. 김선형. 바운드 패스. 최부경 마무리 짓습니다.
네. 아, 그렇죠.
김선형과 최부경의 two-man game.
two-man game 성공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디비는 막 이십 점 이상 막 도망가고 그래야 되는데, 네.
예. 김종규 two-hand slam!
딴 때는 지금 역전승을 많이 했는데 지금 굉장히 앞서가고 있죠.
예. 알바노. 강상재 석점 들어갑니다.
네. 야, 오늘 강상재 선수 대단합니다.
알바노 속도를 높여요. 속도를 높입니다.
네.
득점 인정 상대 라인 이선 알바노.
아, 네, 저 보세요.
그대로 속도 붙여서 올라가죠.
어, 아, 본인이 뭐 리딩을 해서 시간을 끌 수 있지만 앞에 보니까 최원혁 선수밖에 없단 말이죠. 네.
추가 자유투 성공. 허일영, 최부경 다시 허일영에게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있는 허일영입니다.
네. 허일영 선수는 던지면 한 반 이상은 들어가잖아요.
예.
네.
알바노가 공을 잡았습니다.
알바노 쏩니다. 들어갑니다.
오! 야, 지금 페이크로 두 번을 속에 두 번을 하네요.
네. 로슨 코너 빼줬습니다. 박인우 베이스라인 짧았어요. 서울 에스케이 최부경 선수가 직접 달리면서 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패스만 보고 있잖아요.
김영현, 최승호 쏩니다.
네.
석점 들어갑니다.
오. 이거 본인이 들어가는데 조금 욕심을 낼 필요가 있어요.
예. 서울 에스케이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구 초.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휘슬이 울립니다.
아유.
일 구 안 들어갑니다.
네.
자유투 성공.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삼 쿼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칠십육 대 오십칠. 원주 디비가 다시 점수차를 벌린 채 삼 쿼터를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김종규. 알바노가 받습니다. 알바노의 석점 들어갑니다.
네. 아, 오늘 삼 점 잘 들어가네요.
알바노의 쓰리 포인트. 아, 원주 디비도 지금 이제 고삐를 늦출 생각이 전혀 없어요.
네.
강상재 스틸이 나왔습니다. 로슨 선수가 공을 챙겼어요. 강상재 이어받아요. 다시 로슨, 로슨의 마무리.
네. 속공도 좋고요.
서울 에스케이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재현의 패스가 다시 한번 걸려요. 강상재가 직접 챙겼습니다. 강상재 스텝 받고 올라갑니다.
네. 그 앞선에서, 앞선에서 저렇게 볼을 주게 되면 일단 득점 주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최원혁. 어, 지금 알바노 공 긁었어요. 최원혁이 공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속도 붙여서 갑니다.
네.
쐈습니다. 득점.
성공했습니다. 최원혁 선수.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고 패스만 난 그런 농구를 하고 있거든요.
예, 로슨 이어받습니다. 딕 로슨 스핀 무브 이후에 알바노를 봤어요.
아주 좋습니다.
알바노의 마무리.
네.
리어 윌리엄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경합 상황. Held ball. 야, 김영현 선수와 최원혁 선수 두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 두 선수가 삼 점도 던지면서 수비도 굉장히 악착같이 하는 두 선수거든요.
예.
그래서 두 선수의 그 각 팀에서 그 임무가 비슷해요.
박인우 다시 로슨이 잡았습니다. 딕 로슨, 박인우 석점 들어갑니다.
네.
박승재 옆으로 내줬어요. 김영현 스핀 무브 이후에 올려놓는데
어! 오!
지금 서민 선수의 득점 이전에 반칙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오재현 석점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옆으로 내줬습니다. 서민수, 박인우 쏩니다. 휘슬 울립니다.
그래서 올해 많이 게임을 나오면서 굉장히 여유가 생겼고, 네.
그렇습니다. 반대쪽 봤어요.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오!
김영준의 석점.
예.
결국은 세 자릿 점수를 만들어내고 있는 원주 디비입니다. 밀고 갑니다.
네. <laughs> 최원혁 선수 post up 아주 잘, 잘했네요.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예.
네.
어쨌든 서울 에스케이의 과제도 조금 분명해 보이죠?
네.
박인웅을 봤습니다. 박인웅 쏩니다. 서민수의 오펜스 리바운드. 박승재가 쏩니다.
오!
적중합니다. 박승재 석점포. 이번 포지션이 훨씬 더 익숙했던 박승재 선수였거든요.
네, 그렇죠.
올려놓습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경합 상황. 송창용 선수가 공을 따냈습니다만 득점까지 연결되지 않았어요. 완벽한 outnumber 상황. 쏩니다. 석점포 들어갑니다.
아, 신인들이 난리가 났네요.
김영준의 석점포. 아, 정말 오늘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줬었던 원주 디비였고요.
네.
셰프 이디 선수를 제외한 모든 선수가 오늘 득점을 올렸던 원주 디비였습니다. 이렇게 시간 모두 떨어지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백육 대 칠십육, 원주 디비가 승리를 가져갑니다.